바쁜데 미안해.
아니, 아니.
<laughs> 요즘 계속 바쁘죠?
아, 네, 엄청 바빠요.
가면 갈수록 바빠지는 것 같아.
네.
아이템이 늘어날수록
아이템도 지금은 못 늘리고 있는 상태인데, 그냥 주문이 늘고 있어요.
그냥 주문이 늘고 있어.
네.
그러니까 올려놓은 시간이 길면 길수록 점점 누적되는 것 같지 않나?
네. 맞아요, 맞아요.
맞지? 안 팔렸던 제품들도 팔리고.
맞아요.
오늘은 몇 개 나가는데?
아, 오늘 400, 500, 500 나가시나?
대충. 나 앞지르는 거 아이가. <laughs> 희곤씨 나중에 이거 앵글 전화번호 잊어먹지 말고 꼭 줘요. 에? 아, 네, 하나만 더 궁금한 거. 그거 알리익스프레스하고 테무하고 막 올 초부터 막 난리였잖아.
네.
광고도 엄청나게 많이 하고.
네.
희곤씨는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 써요?
써요.
써?
네, 지금도 사요.
쓰고 있어?
네.
뭐 써? 뭐 사는데 주로?
주로 좀 가전제품 같은 거?
맞지?
네, 좀 가격 있는 거?
그러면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때문에 장사 안 된다고 난리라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왜?
그냥 이제 가격 경쟁하고 좀 밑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던 사람들이 좀 정리되는 것 같아요.
맞지?
네, 그래서 네, 오히려 저희한테 더 네, <laughs> 이게 너무 많이 늘었어요.
겁먹고 안 하는 사람들. 그런 것 같다. 나도 그런 것 같아. 확실히. 근데 소형 가전제품들 하는 사람들이나 구매대행 하는 사람들 아마 죽을 맛일 거야.
<laughs> 네, 그쪽은 네, 좀 힘들 것 같아요.
맞지? 고생.
가구도 배달한다는데.
가구도 배달해준다고?
네, 네.
알리 테무에서? 와, 씨. 그러니까 저관의 아이템이 답이다. 어찌 보면. 바이바이. 난 또 일하러 갑니다.
들어가세요.
에. 지혜씨 그거 식검 그거 준비되면 얘기해줘요.
준비는 돼 있어요.
돼 있어? 그러면은 내한테 보내줄게. 에이전트 대표님 연락처 보내줄 테니까 이야기 한번 해봐요. 오늘은 다 바쁘거든. 네. 저희도 지금 전쟁이거든. <laughs> 내일이나 모레나. 수고해요. 와, 오늘도 반품 겁나 많이 들어왔네. <laughs> 이거 다 반품입니다. 사람들이 일을 하다 보면 그 리스크 안는 걸 되게 무서워하더라고요. 뭐 반품 들어오는 거, 재고 안고 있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두려움을 되게 많이 가지시고, 무조건 나는 리스크 없이 해야 돼. 뭐 재고도 쌓으면 안 돼. 그리고 악성 재고 쌓이면 안 돼. 반품 들어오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성장하기 힘듭니다. 장사가 잘 되는 만큼, 그리고 물건을 많이 팔리는 만큼 당연히 반품도 늘어나는 건 당연한 거고요. 저거는 일부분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물건 판매하다가 저렴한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뭐 반품이다, 뭐 불량 났다, 소비자들이 컴플레인 걸잖아요. 그러면 한 70% 정도는 그냥 폐기 처분해주세요, 아니면 그냥 쓰세요 하고 환불 처리를 해드리거든요. 왜냐하면 다시 돌아오고 나가고 그리고 CS하고 하는 부분도 다 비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 70% 정도는 반품이 들어온다, 교환이 들어온다 그러면 새 거 그냥 보내드리거나 아니면 아예 환불 처리해드리고 물건을 수거를 안 합니다. 그리고 저거는 좀 비싼 제품들, 그래도 가격이 뭐 10,000원대 이상 넘어가는 제품들은 저희들이 정상적인 제품들은 다시 판매해야 되기 때문에 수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들도 반품이 꽤나 많습니다. 많은데 뭐 다른 제품 팔아서 충분히 마진을 보고 있고 다른 상품들이 또 워낙 잘 나가기 때문에 저런 제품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어느 정도 투자와 로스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시는 게 마음 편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월요일인데 비도 오고 해서 사무실 되게 바쁜데 또 저희 사무실로 올라가 볼게요. 오전에는 다른 오피스에서 다른 사무실에서 상품 등록하고 제 업무 좀 보다가 오후에는 또 택배 싸고 하는 거 도와주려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씨, 또 물 새나? 사무실에서 물이 새서. <laughs> 아, 여기 내년에 건물 매입하려고 지금 마음먹고 있었는데 물이 새서 지금 고민 중입니다. 내가 왔다. 택배 싸러 왔다. 바쁘제?
많이 바쁩니다.
오늘도 만나면 이제야.
아, 오늘 쉽지 않네.
일단은 택배 싸는 거 내가 지금 도와줄까? 아니면 나 정리 좀 하고 있을까?
한 3시 넘어서 하면 될 것 같아.
알았어. 그럼 내 위에 3층에서 정리 좀 하고 있을게. 뭐 하고 있었는데?
정리 좀 하고 있습니다. 당초 이게 올린 거 조금 일단은 올려.
와, 같이 하자. 나도 하러 왔다. 저기 다 끝났다. 내일 일본 물건 들어오거든.
네.
들어오면 이거 새로 들어온 것들은 정리하는 방식 알지?
네네.
딱딱 정리하고 신상품들 올 거거든.
네.
아, 여도 랙을 짜놓는 게 낫겠다. 그래야지 많이 넣을 수 있겠다. 그치? 요즘 알리나 테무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시던데, 아까 전에 저희 다른 친구도 이야기하듯이 저희는 되게 좋아요. 지금 왜 그런지 여러 가지 이유를 생각을 해봤는데, 아이템에 대한 부분도 있고요. 두 번째는 그리고 판로에 대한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재고를 저희가 가지고 있냐 안 가지고 있냐 이 부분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무래도 뭐 언론이라든지 다른 유튜브에서 뭐 알리나 테무 때문에 일반적인 쇼핑몰 하시는 분들 다 힘들다 힘들다 하니까 신규로 막 뛰어드는 분들이 요즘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방금 전에 그 친구도 얘기하듯이 밑에서 막 가격 흐리고 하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잔챙이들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간만 보고 안 되면 시장만 흐리고 빠져나가고 이런 분들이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기존에 안 팔리던 제품들도 좀 잘 팔리고 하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제 앞으로 이 컨텐츠를 한 4편 정도 그렇게 찍어서 그 각 이유별로 자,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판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대부분 인터넷 쇼핑몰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루이스, 대부분 처음 온라인 쇼핑몰 한다.
네. 네.
사람들이, 너도 마찬가지고.
네.
그러면 뭘로 시작, 어디에 상품 등록해서 팔겠노?
네이버나 쿠팡 사죠.
맞지?
네.
근데 그럼 경쟁은 어디가 제일 치열하겠노?
네이버 쿠팡.
근데 왜 거기다 하고 있을까?
제일 만만하고 조금 제일 잘 알고 있는 사이트가 네이버 쿠팡입니다.
<laughs> 맞지? 맞지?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도 판매하잖아. 저기 DNS도 소매 전문으로 하는 DNS도 그렇고 우리도 마찬가지고 네이버 쿠팡의 매출이 어떤데?
저조합니다.
맞지? 다른 데서 훨씬 더 잘 나가잖아.
네.
그렇지. 이렇듯 저희 회사에서 지금 근무하고 있는 친구, 그리고 저 친구도 몇 년 이 온라인 쇼핑몰 했었지?
저 이제 6년 차입니다.
6년차, 6년차 하고 있는 친구도 저렇게 얘기하듯이 대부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스마트 스토어 아니면 쿠팡 말고는 모르거든요. 근데 스마트 스토어 쿠팡이 말 그대로 이제 이런 말씀 좀 드리긴 그렇지만 초보자들, 아무것도 모르는 시장 흐리는 그냥 이제 좀 나쁜 말이지만 잔챙이라고 <laughs> 표현을 합니다. 잔챙이 분들이 막 달라붙어가지고 시장은 개판되고 광고비는 계속 올라가고 광고 안 하면 장사 안 되고 이렇게 이제 흘러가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는 저희들은 아예 물건 판매를 안 합니다. 손 놓은 지 꽤나 오래됐고요. 저희들은 이제 주로 도매 쪽 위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온라인 쇼핑몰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계속 늘어나고 그분들이 필요한 거는 뭐겠습니까? 아이템. 그리고 그분들이 두려워하는 게 뭐겠습니까? 재고 쌓아놓고 있는 거. 그런데 우리가 재고를 다 가지고 있고 우리가 상품을 공급해주고 그 사람들은 편하게 물건 판매할 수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이렇게 단순히 재고 없이 물건 판매하려고 하는 온라인 셀러들, 위탁 셀러들 뿐만이 아니고 사실은 아직도 오프라인 시장이 상당히 큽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온라인 시장이 모든 대한민국 유통을 다 장악했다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주변만 한번 둘러보세요. 요즘 새롭게 생활용품 전문점들도 오프라인 매장에 많이 생기고 있고, 그리고 뭐 무인 문구점, 그렇죠. 그리고 뭐 무인 액세서리 가게, 이렇듯 오프라인 매장들도 생활용품이나 문구나 액세서리나 이런 제품들도 엄청 많이 생겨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이 다 어디서 물건을 받아오겠습니까? 이렇게 소매 매장 하시는 분들은 직접 수입하시는 분들 거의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 도매상이라든지 대리점이라든지 이런 데서 물건 도매로 받겠죠. 그런 걸 누가 공급해 줄까요? 저희가 수입을 하니까 저희가 이제 그런 분들께 공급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영업을 해서 판매하는 방식도 있는데 대표적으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도매꾹 같은 이런 도매 사이트에 상품을 등록해 놓으면 오프라인 매장 하시는 분들이나 아이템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소량으로 그리고 대량으로 물건 필요한 이제 기업이나 단체나 이런 곳에서도 물건 오더를 또 많이 하죠. 근데 처음부터 상품 등록한다고 뭐 쉽게 팔리진 않을 겁니다. 거기도 분명히. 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이템도 많이 없을 뿐더러 그리고 이제 등급도 상당히 낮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누적입니다. 누적. 다양한 아이템들 계속해서 소싱하고 전문 분야를 갖추고, 그리고 업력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이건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망하고 싶어도 망할 수 없는 지경까지 가게 되는 거죠. 계속해서 거래처들은 늘어나고 있으니까. 그래서 맨날 그 스마트 스토어하고 쿠팡만 보지 말고요. 참고로 좀 제 주변에서 그래도 10년 이상 무역하거나 유통하셨던 분들 중에서 아직도 스마트 스토어 쿠팡 잡고 있는 사람들 거의 없습니다. 아예 없습니다. 아예. 그래서 도매꾹 같은 사이트도 여러분들이 좀 유심히 보시고, 그런 곳에서 뭐 상품 판매라든지, 그리고 처음에는 어떤 제품들이 판매되는지 아이템 같은 것도 구경도 좀 해보시고 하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이 도매꾹 그 판매자 회원 가입하고 하는 부분들, 회원 가입하고 하는 거는 제가 어떤 사이트인지 이 영상 설명 칸에다가 밑에 올려드릴 테니까 링크 타고 들어가서 뭐 일단 회원가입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판매되고 있는지, 그리고 요즘 어떤 아이템들이 유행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보면 좋습니다. 이렇게 주문도 한 개씩 나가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40개, 뭐 40개 이런 식으로 대량 주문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아무래도 도매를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먼저 하고 있어.
하루 월요일 지나면 사람이 확 늘는 느낌이다.
네. 아, 야, 이거. 그래도 이렇게 상쾌하게 월요일 시작하면은 주말. <laughs>
<laughs> 일주일이 힘들다. 마무리하고 월요일 오늘 업무 마무리하고 애들 힘들어해서 고기 먹으러 갑니다. 먼저 퇴근할 친구들은 퇴근하고, 남아있는 친구들 창고 정리하고 택배 마무리한 친구들하고 맛있는 고기 먹으려고 왔는데 젓가락 들 힘도 없네. <laughs> 무슨 비 오는 월요일날 예약 안 하면 자리가 없다 그러냐. 야, 우리만큼 장사 잘 되는 집인데. <laughs> 고깃집계 글로벌 TNT인데.
와, 와,
아씨. 아, 난 항상 저기 사람이 많아가지고 먹어보고 싶었거든.
어,
근데 오늘 비도 오고 월요일이니까 없겠지 했는데. 참치 좋아하나?
잘 안 먹어봐가지고 모릅니다.
아, 그래. 회는 좋아하나?
네, 해줘요.
저 뭐고 내가 호주
고기 먹자.
아, 이거 베트남에서 만드는 건가?
야, 니는 내 제자가 맞네. <laughs> 맞네.
잔은 어떻게 드릴까요?
소주잔 3개, 맥주잔 4개 주세요. 얘는 우리 이제 뒷조사하는 게 우리 일이다, 이가.
유조사는
<laughs> 고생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다들 열심히 하는 것 같아.
내일 100박스 넘게 들어온다. 빡셀 끼야. <laughs> 수고 좀 해도 미안하다. 난 내일 서울 간다.
뭐 그 3층 아니면 1층?
1층, 2층, 3층 또 분배해놔야지.
분배해야 돼.
나도 아이지만.
많이 먹어라. <laughs>
아유, 이런 거라도.